빛나는 사람들의 별별 이야기. 주파수 새술막 10시 13분 별별 라디오.
영화 콘택트의 원작 소설을 쓴 천문학자 칼 세이건은 창백한 푸른 점에서 이런 글을 썼죠. 이 광활한 우주에 우리들 뿐이라면 그건 너무도 큰 공간의 낭비가 아닐까. 헤아릴 수 없이 넓은 공간과 셀 수 없이 긴 시간 속에서 지구라는 작은 행성과 찰나의 순간을 그대와 함께 보낼 수 있음은 나에게 큰 기쁨이었다. 우리 인간은 별의 물질로 구성되어 있다. 안녕하세요. 별별 라디오 별지기 석도사 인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수많은 행성 중 지구, 지구라는 별 안에 대한민국, 대한민국 안에 작은 도시 과천에서 살고 있는 예술가인데요. 앞으로 6번의 만남을 통해 과천에서 문화예술 이야기를 과천에 살고 있는 예술가와 기획자들을 통해 별별 이야기, 별의별 이야기, 그리고 참여자분들의 빛나는 이야기로 밤하늘에 가득한 별처럼 가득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하기 전에 과천축제 30초 홍보 영상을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하고 계시는 별별 라디오의 첫 게스트 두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과천축제 김종석 감독님과 <laughs> 그리고 임현진 기획 프로그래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과천축제 예술감독 김종석입니다. 예, 김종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과천 8단지에 살고 있고 <laughs> 과천축제에서 지금은 기획 프로그램들을 담당하고 있는 프로그래머라는 이름으로 일하고 있는 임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과천 8단지에 <laughs> 사시는군요.
네, 8단지 주거지 공개.
아, 네.
<laughs>
<laughs> 이제 오늘 마스크를 껴서 지금 좀 편안하시다고 하시긴 했는데. <laughs>
사실 저뿐만 아니라 거리 예술을 하는 모든 그 예술가들은 거의 과천축제를 고향처럼 생각을 하고, 유럽에서도 사실 우리 과천축제를 한국의 가장 대표적이고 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축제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네.
작년부터 제가 여기 축제 감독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우리 다시라는 주제로 과천의 명성을 다시 좀 회복하자라고 하는 거로 거리 예술을 중심으로 축제를 다시 만들고, 올해 어떻게 할 거냐의 고민 중에 사실 축제가 어떤 프로그램이 생기면 그 기획을 할 때 그 프로그램이 해외팀 같은 경우는 축제가 끝나자마자 이렇게 섭외가 돼서 2월, 3월 정도엔 윤곽이 잡힙니다.
네네. 네. 네. 네.
근데 그 즈음에 코로나가 이제 크게 확산이 됐었죠.
아, 그쵸, 그쵸. 예.
대구를 중심으로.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 올해는 굉장히 힘들겠다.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서 그때부터 이제 그렇다면 이제 축제의 주제를 정하는데 올해는 축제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부터 좀 여러 염려가 있었고, 2단계에 그러면 모든 것을 어떻게 새롭게 소위 거리두기의 진수를 보여주겠다.
네. 네.
그러니까 거리 예술이 거리두기의 진수를 보여주겠다라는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네.
저는 그냥 심정적으로는 1년 내내 무언가를 취소하고 있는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언제 어떻게 될지를 계속 예측해야 했고, 어떤 시점에 취소를 결정해야 되고, 그것은 어떻게 소통해서 알려야 될지를 고민하는 게 일상이 되어버려서 되게 사실은 고통스럽기도
아, 네.
그렇지.
하고.
전체적인 축제 그 분위기와 이 공간적인 분위기 사실은 뭐 아비뇽 이런 거 막 성 안에 있고 사실 에딘버러도 그렇고 너무 막 그 어떻게 보면 멋지잖아요. 근데 그런 해외의 어떤 이제 다른 이제 축제 환경 이런 것과 과천이 좀 그렇게 이렇게 열악하거나 이렇진 않나요? 어때요, 상황이?
현진 씨가
그런데
네. <laughs>
사실 해외에서도 특히 이제 거리극, 거리예술 그런 공공장소에서 예술을 주제로 하는 축제들은 대부분 다 소도시에서 성장을 많이 했어요.
네. 네네네.
실제로 런던의 무슨 축제, 파리의 무슨 축제보다 아비뇽도 상대적으로 작은 도시이고 그런 작은 도시들의 공간에서 거리 예술이 있을 때에 할 수 있는 일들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네. 작은 도, 예.
그래서 과천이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최적화된 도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딴
네.
네.
얘기인데 과천이 도시 설계상 여러 동들이 중앙공원으로 횡단보도를 한 번만 건너면 다 모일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무언가를 즐기는 것에 공간적으로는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는 거죠.
네네네. 네. 그쵸. 네네네.
그런 중앙공원이라는 광장, 청사마당들, 이런 잔디마당들 이런 공간들이 적당히 있어주고 또 마을 곳곳의 구석들은 또 각각의 그런 색깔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다채로운 색깔들이 이 작은 도시 안에 있다는 게 사실은 거리극에는 정말 큰 매력.
맞아요.
거기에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과천에서 한국의 아시아의 거리극이 시작됐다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아까 지금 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네네. 네. 네네.
다른 축제를 해봤기 때문에
<laughs> 아, 네네네.
거리예술 축제하기 딱 좋은 동네예요. 제가 과천 축제 감독을 하고 나서는 사방에서 저한테 커밍아웃을 합니다.
아, 저 과천에서.
사실은 내가 과천에서 몇 년 동안 살았다.
아,
과천부심이라고.
거기는 우리 아이들을 키운 곳이다.
아.
그래서 내가 뭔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된 것 같은, 평상시 얘기 안 했는데
아, 그 과천축제 감독이, 아. <laughs> 여기 지역 광고가 하나 있습니다. <laughs> 사실 과천축제 하면 과천 맥주가 사실 떠오르거든요. 이제 몇 년 전부터 저 지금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17년이었나? 하여튼 과천 맥주를 키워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지금 그레이스 호텔에 크게 현수막 붙었더라고요. 과천 맥주.
봤어요.
그리고 저도 몇몇 집에 가서 지금 시음 행사한다고 해가지고 몇 번 사 먹어 보기도 했어요. 그래서 아, 과천축제 얘기하면 과천 맥주를 빼놓을 수 없겠다. 그래서 과천축제를 홍보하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천 두레 협동조합 고경욱 예, 죄송해요.
과천 맥주를.
과천 두레 협동조합의 <laughs> 고경욱 이사님.
술 얘기만 나오면 정신을 못 차리셔 보면은.
<laughs> 죄송해요. 아, 음주 방송 되나? 뭐 이런 생각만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 죄송합니다.
뭐 앞에 막 분위기 뭐 우주적으로 뭐 얘기하더니 이제 뭐 술 얘기 나오니까
우주와 술은 어울리거든요. <laughs> 과천 두레 협동조합의 고경욱 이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잠시 소개해드렸는데 조금 더 길게 설계해 주셔도 돼요.
예. 예, 예.
예.
아, 예. 뭐 기계 소개라기보다 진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축제 2017년 축제 때부터 중앙동 상인회에서 과천 맥주라는 수제 맥주를 만들어서
네.
작년에 축제하면서
와우. 오, 시원한 거 갖고 오셨어요.
예, 시원, 아, 형이 지금 드실 수 있으셔서.
와, 대박. 저는 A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네, 워낙 완전 좋아해요.
아, 예.
예, 너무 맛있다고.
향도 좋네요.
예, 시트러스 향하고 원래는 이제 과천의 주 생산이 뭐 유명했던 과일이 이제 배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배 맛을 처음에 17년도에 좀 첨가를 했었어요.
네네. 아.
그랬는데 이제 배 농장을 하는 곳이 없다 보니까 <laughs> 과천에서요.
아.
현재는.
아, 없어졌어요?
맛있네.
네.
예, 거의 없어요.
배맛이 좀 있네요, 안 그래도.
아, 잘못 드신 것 같은데.
뺐다고 말씀했는데. <laughs> 지금 뺐다고 말씀했는데 취하신 거 아닙니다, 지금.
<laughs> 예, 뺐다고 말씀드렸는데. <laughs>
그냥 졸려서 그렇습니다.
<laughs> 졸려서.
네.
이제 여러분, <laughs> 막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가까운 곳에서 과천 맥주를 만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저희가 지금 가까운 상가에서도 먹어볼 수도 있고, 이제 하나로마트나 뭐 이런 데 가서도 구입할 수도 있고, 네.
예.
그래서 계속 별별극장 하는 동안 또 이렇게 인증샷 올려주시면 또 사연을 채택하는데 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대표님, 너무 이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네.
헤엄 영서님이 오후 10시 50분에 덕업일치하셨구나 라는 짧은 8글자 말을 남겨주셨는데 맞아, 나 덕업일치였지?
네. 네. 아. 아.
힘내자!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네, 덕업일치 임현진 헤엄 영사님께 그러면 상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덕업일치.
자, 그리고 우리 감독님은
저는 안수정님의 양재천.
네. <laughs> 앞으로도 지금처럼 두 분의 활약 너무너무 기대하고요. 축제 홈페이지 SNS를 통해서 시민 참여도 아직 많이 있다고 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새술막기 10-13 별별극장에서 다음 주는 과천에 살고 있는 또 다른 별 김진영, 장희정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별 라디오는 과천시 마을공동체 주민제안 사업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주파수 세술마결 13
안녕. 과천. <laughs>
별별 라디오.